안녕하세요. 호주 AK 부동산 대표 손한나입니다. 여러분들 부동산의 가격에, 부동산 가격에 우리가 영향을 미치는 거를 어떤 어떤 거를 생각할 수 있을까요? 제가 여러 번 이런저런 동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요. 호주에서는 대충 다섯 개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한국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자, 첫째가 역세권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학군이 좋거나 새로운 학교들이 들어서거나 학교 수가 많거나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쇼핑센터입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병원, 다섯 번째 스포츠 레크레이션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, 여러분들이 구입하고자 하는 주택에서부터 오 킬로미터 반경이든지 십 킬로미터 반경에 이 지금 말씀드린 다섯 가지가 얼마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tick을 하시게 되면 앞으로 이 부동산이 얼마나 오를 거라는 거를 대충 여러분들이 예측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 그런 의미에서 아, 요번에 도메인에서 굉장히 재미있는 아주 흥미로운 그런 자료가 나와서 여러분들이랑 오늘 좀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. 어떤 자료냐면요. 역세권에서는 당연히 가격이 오르죠. 그쵸? 그래서 이제 메트로가 생긴다 그러면 그 지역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제 가격이 오르는데, 이제 요번에 어떤 거를 발표를 했냐면 학군을 위주로 해서 그 학군이 있는 것 때문에, 그러니까 그 학교 때문에 아, 부동산 가격이 얼마나 오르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작년 대비 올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아, 데이터를 발표한 게 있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오늘 좀 공유를 하겠습니다. 자, 이 데이터가 저는 상당히 재밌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도메인에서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. Primary school하고 그 다음에 이제 secondary school하고, 그래서 이제 top 텐을 알아봤는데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화면 자료를 좀 보시겠습니다. 자, 일 위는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의 꼬모 Primary School입니다. 이 학교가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서부터 이천십구 년 시월 기준으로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서부터 이천이십 년 시월까지 바로 지지난달이죠. 이렇게를 해서 이거를 와이오와이라 그러네요. 그래서 year over year를 계산을 했을 때 얼마나 올랐냐면 삼십오 점 육 퍼센트가 올랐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백만 불짜리를 산 사람이 이 동네를 백만 불짜리를 들어갔으면 일 년 사이에 가격이 상승이 이만큼이 된 거예요. 그게 왜? 바로 이 학교 때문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위도 바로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에 있습니다. 그래서 더들리 파크 Primary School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퀸슬랜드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학교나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굉장히 exciting한 뉴스입니다. 그래서 Baldy Heath State School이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위넘이 들어갔고요. 위넘 웨스트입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레인워스 State School이 들어갔고, 그 다음에 입스위치 센트럴 스테이트가 들어갔고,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캐논힐 State School 이렇게 해서 다섯 개의 브리스베인에 있는 학교들이 전부 다 아, 이렇게 top ten 안에 들어갔습니다. 이게 굉장히 exciting한 뉴스인 것 같아요. 그렇죠? 여러분들 특별히 대부분이 많은 학교들이 다들 이렇게 state school입니다. 자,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뉴사우스 웨일즈에서 일 위는 바로 어디냐면요. 뉴포트 Public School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뉴사우스 웨일즈에서 이 위는 아발론 Public School인데요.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median price들 여러분들 보시면 굉장히 surprise 하실 거예요. 뉴포트 Public School의 아, median price는 투 million입니다. 그 다음에 아발론 Public School의 아, median price는 이 점 오육예요. 여러분들 그런데 이제 이것들이 얼마만큼 올렸냐면 재작년 대비 작년 한 해 동안 계산을 한 거를 해보니까 이십구 퍼센트가 오르고 또 아, 아발론은 이십육 점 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. 이제 이게 두 개가 주는 거는 저는 시사하는 거가 다 이게 이제 물이랑 가깝다, 어, water랑 가깝다라는 거를 저는 또 키포인트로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알고 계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전체 표에 딱 하나 빅토리아에 있는 학교가 들어갔습니다. 그게 바로 엘우드 아, Primary School. 이래서 모두 다 top 텐의 primary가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번에는 secondary를 좀 보겠습니다. Secondary high school입니다. 자, 먼저 top 텐인데요. Top ten 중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쭉 보시면 여기 중에 ACT 캔버라에 있는 학교가 하나 딱 들어갔습니다. 어디? 바로 벨코넨입니다. 벨코넨 High School이 여기 들어갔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아, 저희가 이제 벨코넨 프로젝트들을 저희가 또 팔고 있는 거가 있는데요. 여러분들 굉장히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일 위를 좀 보겠습니다. 일 위는 아마데일 Senior High School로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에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위는요. 뉴사우스웨일즈에서는 일 위고 전체로는 이 위인데요. 바로 에핑 Boys High가 여기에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아, 와이오와이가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일월에서부터 이천이십 년 시월, 시월까지 그러니까 기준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서부터 이천십구 년 시월에 오른 폭에 대비해서 그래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서부터 이천이십 년 시월까지 계산한 게 얼마가 더 올랐냐면 삼십이 점 삼 퍼센트나 올랐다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삼 위 보겠습니다. 뉴사우스웨일즈에서는 이 위입니다. 이거는 콜로 High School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뉴사우스웨일즈에서 삼 위를 한 학교는요. 그 다음에 바로 윌록비 Girls High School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바로 라이드 Secondary College입니다. 그렇게 해서 뉴사우스웨일즈에서는 모두 다 이렇게 네 개의 학교가 여기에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에이씨티에 한 학교가 들어갔고, 그 다음에 이제 더블유에이에서는 이렇게 두 학교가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빅토리아에서는 이렇게 세 학교가 들어가서 모두 다 십 위가 됐습니다. 여러분들 근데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너무 재미난 걸 하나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primary의 아, top 텐에는 이렇게 십 위까지에 있는 거에 퀸슬랜드 학교가 다섯 개나 들어갔었는데 Secondary로 가면서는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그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추측을 한번 해보세요. 이게 왜일까라고 추측을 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아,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학교가 도대체 왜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서부터 이천십구 년 시월에까지 오른 폭에 비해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서부터 이천이십 년 시월까지 우리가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를 겪고 있는 이 동안에 어떻게 해서 primary는 일 위 같은 경우에 삼십오 점 육 퍼센트나 오르고 그 다음에 secondary 같은 경우에도 삼십이 점 칠 퍼센트나 오르는 이런 현상들이 이렇게 지금 이 코로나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있을 수가 있을까? 여러분들은 과연 이 도표를 보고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는 사람들의 우리 모두 다의 삶들이 너무나 너무나 이제는 터프하고 힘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다들 부부가 맞벌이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아이들 픽업 문제가 워낙 큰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 가까운데 학교가 학군이 좋으면서도 가까운 데로 더들 이사를 가고 그런 데다가 부동산을 사고 부동산도 투자하고 이러는 현상들이 나왔다고 저는 감히 한번 그렇게 해석을 해봅니다. 여러분들의 해석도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 저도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부동산의 가격을 상승시키는 다섯 가지, 역세권, 학군이 좋거나 학교가 많거나 뭐 학교가 더 들어서거나 학교, 그 다음에 세 번째 쇼핑센터, 네 번째 병원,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스포츠 레크레이션. 여러분들 또 자료가 나오면 쇼핑센터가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그런 자료들이 저희가 또 있게 되면 저희가 또 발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이렇게 두 번째 학군이 얼마나 중요해서 많으면 일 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까지도 가격이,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쇼킹하고 굉장히 좋은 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제 뭐 시드니 같은 경우에 에핑에 이제 큰 프로젝트가 있잖아요. 예, 저희가 또 어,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그 프로젝트가 왜 그렇게 홍콩 사람들이 많이 이 프로젝트를 사는지 그 이유가 여실하게 여기에 지금 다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생각으로만 해서 너무 가격이 비싸다 이래서 그거를 등한시하거나 그건 나 안 돼, 나 안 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이런 데이터를 갖고 앵글을 조금 더 좁히셔서 여러분들 학군이 얼마만큼 호주에서 계속 계속 중요한 이유를 차지하는지 여러분들께서 계속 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곱씹어 보면 좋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